고시 내 사귀어 나서 지금 기술고시반이라는 게 학교 내에 있어가지고 기숙사에서 살면서 공부를 했는데, 그럼 합격한 선배들 먼저 제일 찾아가가지고 그걸 빨리 얻었어요. 족보 같은 거 얻고, 그러고 또 내가 공부를 했을 때 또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을 하다 보면은 또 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시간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내 장점이 뭐고 내 단점이 뭐고, 그러다 보면서 어떤 방식으로 공부를 해야 잘 되는지, 그리고 어디서 흔들리고 어디서 내가 좀 잘 되는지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게 되게 좀 귀중한 기회였던 것 같아요. 사실 살면서 내가 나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없잖아요. 다들 막 사람 사이에 치여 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혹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이 검색 query라는 게 사실 되게 자유도가 높잖아요. 내가 넣고 싶은 걸 다 넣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저희는 이제 일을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제 처음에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면 이제 query count QC라 그러죠. 그 QC 분석을 되게 많이 해요. 말 것.
현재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네이버에서 AI 개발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AI라고 하면 다양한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장소 추천 개인화 알고리즘을 AI를 활용을 해서 사용자들에게 만나보지 못한 장소를 추천을 하고 있는 추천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있는 개발자입니다.
혹시 강연 준비하시면서 이건 꼭 전하고 싶다고 생각하신 어떤 포인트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사람들이 뭐 AI라고 하면 되게 거창하고 좀 어렵게 생각을 하는데, 그냥 그런 것들을 조금 쉽게 말씀을 해드리고 싶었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AI를 이제 일상에서 저희가 앞으로 받아들여야 할 부분들이 많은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서 실제 업무에서 AI를 직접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툴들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직접 이제 모파랑 와서 이제 연사로 이제 해보니까 다른 자리랑 다르게 조금 더 이제 다양한 분이 계시고 또 AI랑 관련 없지만 또 제 강연을 열심히 들어주시는 모습을 보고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알룸나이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오셨나요?
네, 우선 저도 알룸나이를 모파랑 22기 23기 활동 때 취재 차원에서 먼저 오면서 접하게 됐는데, 당시에 많은 선배들한테 많은 조언을 구하고 또 도움도 많이 받아가지고 이제는 제가 선배의 위치에 있으니까 후배들한테 많은 도움을 주고자 또 많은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해드리고자 그렇게 돕고자 오게 되었습니다.
모파랑 후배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말을 해주시고 싶나요?
아부로 깡으로 버텨라 해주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치외교학을 전공하고 있고 모파랑 26기로 활동했던 하지혜라고 합니다.
네, 오늘 알룸나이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오셨나요?
이제 알룸나이에 가입은 했는데 이렇게 송별회에 참여하지 않으면 알룸나이 회원분들을 맞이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네, 모파랑 26기로 저희 현 27기의 전 기수신데요. 혹시 모파랑 활동이 본인에게는 어떤 의미였나요?
사실 저는 학기 중에 모파랑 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바빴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지하철에서 노트북으로 프리미어 프로로 편집을 하기도 하고 정말 밤을 샌 적이 <laughs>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근데 모파랑 활동이 제 대학 생활 3년 중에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힘든 만큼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았고 또 수료를 하고 나서 보니까 더 세상을 넓게 바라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혹시 모파랑 후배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시고 싶으신가요?
이제 뭔가 추천하는 콘텐츠 주제들도 물론 좋지만 저희 기수는 정말 발로 스스로 뛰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기수였거든요. 그래서 27기 분들도 스스로 정말 창의적인 주제들을 도전적으로 한번 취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정말 신선하고 자기가 직접 도전적으로 취재했던 것들이 정말 기억에 오래 남고 또 그게 가장 값진 경험으로 남는 것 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모파랑 활동기수 27기로 활동 중인 박준혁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파랑 알룸나이가 원래 현재 기수는 참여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특별히 이번 알룸나이에 신청하게 되신 계기가 있을까요?
제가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우연찮게 모파랑 알룸나이 계정에서 송년회 관련 게시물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선배님들을 만나뵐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돼서 용기를 내어 DM을 보냈더니 흔쾌히 승낙을 해주시게 되어서 다른 27기 동기 기수분들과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앞서 연사분들의 강의를 들었는데 강의를 듣고 느낀 점이나 앞으로 모파랑 활동에서의 각오가 생기셨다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제가 최근에 진로에 관한 고민들이 좀 많이 있는 시기였는데요. 사회의 여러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계신 선배님들 그리고 연사분들의 말씀을 듣게 되어서 새로운 시각을 많이 얻게 되어가는 소중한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